나이스.
차, 차, 차.
이 지금 가도 되나? 무장 먹으러?
와우.
오.
<laughs> 와, 개꿀. <laughs>
깨운다.
잠깐만, 이 뒤에 그림자 뭐야, 이거?
개 많아, 개 많아.
망했어, 이거.
어, 총부터 먹자.
아이, 이거.
너무 많다.
총이 없어. 1층에 총 없음.
나 총 한 마리 들어.
1층에 하나 들어왔어.
알아서 갈게요.
확인.
자기 절, 기절.
이전.
오케이.
다시 기절, 저기, 다시 기절.
쓰러짐.
왼쪽으로 나감.
잠깐만, 도와드릴게.
와, 이거지.
아이씨.
도약질의 개꿀맛이네.
케인질에 뭐야?
<laughs> 깔아놨어, 죽을까봐. 뭐 잡힘?
아유.
있다, 있다.
저기 있구나. 저기, 핑, 핑, 핑.
잡혔다.
가빠펑?
오케이, 거기 견제하고 일단 파란색 집 볼게.
아무 없어.
밖에.
일단 얘는 컷.
에이, 죽고 있다.
적강아.
둘.
어디?
적강아, 적강아. 갑바, 갑바.
암호? 제가 드림.
갑바 먹어.
나 깜빡 많아. 저집, 저집, 저집.
핑집 확인.
빙집 2층.
뭐야, 차이 어디? 나 지금 먹었는데?
뒤로 하나 더 붙었다.
저기. 깜빡겜.
너 기다려봐. 아, 널 각이 안 나오네.
같이 밀자, 그냥. 왼쪽에 한 마리 붙는다. 기절 저거.
2층에 하나 쓰러져. 갑바캠.
와, 이게 한 총알이 없어가지고 못 잡냐. 아.
네 차례다. 지옥을 선사해줘라.
와, 나 진짜 한참 아야. 말 부족해서 못 잡았어.
다시 전장으로 보내주마.
응. 바로 붙으면 그냥 바로 즉사겠지, 저거? 그럼.
안간 한 명이네도 미친년.
핑, 빨리.
근데
나이스.
핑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하나 더?
두 명 더, 두 명 더 방 안에.
와! 올라오는 줄 알았네.
오, 뭐야?
오, 다 컷.
<laughs> 개꿀맛인데? <laughs> 구닥칠애가 큰일 하네.
다 맞나?
이거 우리 둘이 뭉쳐서 해야겠다. 안 되겠다. 무장 세개 다 모으자.
네?
아, 진짜, 이 참.
나 갈라 했는데.
나이스.
차, 차, 차.
이 지금 가도 되나? 무장 먹으러?
와우.
오.
<laughs> 와, 개꿀. <laughs>
뭐야, 누가 총 쐈어?
거기 확산탄 떨고는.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오, 하나 기절.
쓰러짐. 나이스.
어, 하나 확킬.
하나 왼쪽, 오른쪽, 오른쪽.
가는 중. 여기. 핑.
몸,
쓰러짐.
나이스, 기절. 한 마리 더.
하나 더.
앞에
다 쓰러짐. 확킬만.
자,
인정.
그냥 쫄고 있거든. 문 틀어볼게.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나, 이제 스나 본다.
저격 쳐다본다. 내려올 때까지 그냥 참을게 이거.
아래 차 타는데?
탔다.
차 기절. 저 대피.
어디 있음? 내 가스 잠겼다.
하나 더 뛰어요. 햄버거로.
가스 잠겼다.
햄버거 들어감.
저 한 명 나왔다. 나이스.
햄버거 아직, 햄버거.
갑시다. 그럼.
다 건너가자. 가면서 보자.
충분히 되겠지?
아, 내가 하천, 하천, 하천. 같이 좀 쏴줘.
유탄 남는 사람?
방어펑?
어,
나이스 레토.
뭐야?
유탄 남는 사람 유탄? 유탄 총알?
야, 이 뚫린 로드 어디 갔냐? 안 들어오네.
3 먹고 갈게요 3.
하긴. 아, 이게 왜 안 들어와, 얘. 어떻게 가면 살아있는 거야? 앞에 차.
죽었지 않겠지?
차.
다 확인? 나이스.
아, 나 너무
뒤에.
나이스, 쓰러짐. 팀전멸.
왜 이렇게
나무 조심, 나무 조심.
야.
이 옥상 안 보임 일단.
건너편 있음, 건너편.
나이스 상대 맞아가지고.
내려, 내려, 내려.
그 총알집에 저격.
잠시만.
옆 빌딩 붙었어, 다른 팀.
옆 빌딩 있어.
확산탄 뿌림? 확산탄 뿌림?
오케이. 옆 빌딩 있어.
오케이, 옆에 팀 확인. 저 SUV 타고 붙는다.
아래차, 아래차, 레토 아래차.
하나 붙는다.
잠깐만. 무인 틀어봄.
상공의 아군 무인
저 뭐야?
야, 우리 아래 두 마리 있다, 이거. 그 별이 쪽 계단. 저기 1평집에도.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1층 갔거든, 우리 아래.
쓰나, 쓰나, 쓰나. 조심.
가빠펑? 하나 가빠펑. 아래 살렸다.
제가 계단 뺄까요? 아니다, 나갔다. 조심, 조심. 애도님 조심.
개잘 쏘네.
어이구.
내가 살게, 봐줘. 내려가야 되거든.
얘네도 내려와야 돼, 건너편. 우리보다 쟤네가 먼저 내려와야 돼. 와, 갑바펑 하나.
쓰러짐.
아, 저,
갑바펑 다운. 아, 이거 암호가 없다, 이거.
제가 드릴게. 여기.
어, 고마워. 내려가야 돼, 이제.
깜빡겜.
내려가야 돼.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아웃펑.
저.
하나 기절. 아, 스나, 씨.
힘 좀 빨리 돼야 된다.
아, 이거 안, 참, 이거, 여기 있다. 나이스, 커, 커, 커.
되겠다.
다시 세고 싸우자.
근데 마지막.
질교 조심하세요.
지금 여기. 아니, 잠깐만. 붙여먹은 애네. 잠, 탄 좀 드릴게. 여기 핑?
여기.
핑, 핑, 핑? 아, 이거 안 맞네?
나 앞집 먹음.
하나 깜빡겜.
자기장 줄어, 이거. 별이. 아, 여기 있냐, 씨. 진짜, 씨. 놈버 있어.
상위 10명 안에 들어.
계단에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다 그러면 레토 하나 더 있다. 아래 둘 더 있다. 계단 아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계단에 있어. 별아 계단에 있어. 두 마리.
계단 있다. 계단.
한 마리 더 있을 거야 아래.
아니야, 아니야, 쓰러집니다.
나이스.
잠깐, 잠깐.
다카 핑 건너편 아파트 레토. 별아 여기 핑 건물. 아 레토 아무가 없는데? 거기 걸쳐. 거기 아파트 걸쳐. 안 내려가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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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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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우리 바로 오른쪽 밑에도 있다.
일단 거기 안 다시 돌아간다. 안 내려가기 잘했다. 주핑 건물 별아.
보이겠지, 이거?
자 천천히 해 그냥. 엎드려 있어도 돼. 이제 암호가 없어서 비교하지 마. 쳐다봐. 자기장 걸치거든. 자리. 쟤 다 내려와야 돼. 쟤네 자리 안 걸쳐.
오!
나이스 레토 뭐야? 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잘했다.
오, 좋아, 좋아.
아, 별이 잘하네.
좋아, 좋아.